유능한 공학자에서 독립군 장교가 된 가르멜 성인 라파엘 칼리노우스키의 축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천팔백삼십오 년 러시아가 점령하던 빌뉴스에서 태어난 귀족 가문의 요셉 칼리노우스키는 러시아 공병 아카데미를 졸업한 후 대위가 되어 쿠르스크 철도를 설계한 유능한 공학자였습니다. 그러나 천팔백육십삼 년 폴란드 독립을 위한 일월 봉기가 일어나자 러시아 군복을 벗고 국무장관이 되어 전장 한가운데 섰습니다. 젊은 시절 신앙에서 멀어져 있었지만 봉기 직전 열네 살 여동생 마리아의 간절한 부탁으로 구 년 만에 고해성사를 보았고 그날 이후 매일 미사에 참례하며 깊은 회심의 길로 들어섰습니다. 봉기는 실패로 끝났고 사형을 선고받았으나 가족들의 탄원과 그를 정치적 순교자로 만들지 않으려는 러시아의 계산 속에서 시베리아 십 년 강제 노동형으로 감형되었습니다. 족쇄를 찬 채 구 개월을 걸어 도착한 극한의 추위의 시베리아 소금광산은 요셉에게 오히려 수도원과 같았습니다. 배급받은 식량을 동료들에게 나눠주며 낙담한 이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.
세상이 내게서 모든 것을 빼앗아 갈지라도 세상이 여전히 닿을 수 없는 기도라는 숨겨진 장소가 남을 것입니다.
천팔백칠십사 년 석방된 그는 훗날 복자품에 오른 아우구스트 차르토리스키 왕자의 가정교사가 되어 그를 사제의 길로 이끌었고 자신도 마흔두 세에 맨발의 카르멜 수도회에 입회하여 성 요셉의 라파엘이라는 수도명을 받았습니다.
하느님께서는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만 거절하십니다. 불행하게 교만한 사람만 돌려보내십니다. 당신은 가난한 영혼과 가난한 마음으로 온전히 가난한 삶으로 그분을 굳게 붙들어야 합니다.
사제가 된 그는 박해로 무너진 폴란드의 카르멜 수도회를 재건하는 데 평생을 바쳤습니다. 특히 고해소의 순교자라 불릴 만큼 긴 시간 고해소에 머물며 영혼들의 상처를 치유했습니다. 천구백칠 년 칠십이 세에 폴란드의 바도비체에서 결핵으로 선종한 지 십사 년 뒤 그 도시에서 태어난 요한바오로 이 세 교황에게 어린 시절 영웅이라 불리며 천구백구십일 년 시성되었습니다. 성 라파엘 칼리노우스키여, 저희도 가장 춥고 어두운 유배지를 하느님과 만남의 자리로 지날 수 있도록 저희를 위해 빌어주소서. 이 영상을 라파엘 여러분과 고통 속에서 인내하는 모든 분들과 나눠주세요. 오늘 하루 우리의 고통이 하느님께 바치는 거룩한 기도가 되기를 빕니다.